오늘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를 합니다. 이 다윗으로 보면은 마지막 유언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예. 그 유언을 오늘 다윗이 자기의 대를 이어서 왕이 될 자, 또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여인의 아들이었던 이 솔로몬에게 유언을 합니다. 여러분은 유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젊은 목사가 별소리를 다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항상 그걸 생각해요. 저보다도 훨씬 더 젊은 나이에도 항상 내가 언제 어떻게 될 때에 만일에 한마디를 자녀들에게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할 것인가 하는 생각. 물론 그걸 못하고 갈 수도 있겠지만 하고 갈 수 있는 형편이 된다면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 저는 제가 요즘에 수술을 받았잖아요. 그 수술 자체가 뭐 중대한 수술은 아니지만 요즘 하도 의료사고가 많으니까 <laughs> 뭐 마취해서 못 깨어나고 그냥 가는 경우도 많고, 하도 의료사고가 많고 그래서 그 수술 바로 앞에 우리 아이가 왔길래 제가 웃으면서 그랬어요. 엄마가 너에게 유언 같은 말을 하겠다. 내가 엄마가 없더라도 꼭 십일조하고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 잘 믿고 살아라 그랬어요. 그게 제 평소의 유언이에요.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평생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정말로 10의 1조를 드리고 주일 성수를 잘하고 살면 그 나머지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지금도 그 생각이 변함이 없고 앞으로도 변함이 없다. 오늘 다윗도 그런 말을 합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이 솔로몬을 맡기는 마음으로 유언을 해요. 유언이라는 것은 그 사람만 들으라는 말이 아니고 오늘 믿음의 유언은 뭐냐면 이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옵소서 이런 소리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자녀만 듣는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 들으시고 이 자녀를 그렇게 하나님 지켜주시고 그렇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솔로몬에게 뭐냐? 너는 하나님을 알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알아라. 하나님을 알아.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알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면 어떻게 해요? 온전한 마음도 나올 수가 없고 그리고 기쁜 뜻으로 섬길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알아라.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에게 어떤 존재, 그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라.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를 찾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너를 만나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지난주에 제가 책을 읽었어요. 책을 읽는데 유안진 씨가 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너무 좋아서 제가 조금만 인용 안 하고 한 페이지를 읽어드릴게요. 시간이 많이 안 걸리니까. 젊은 날의 용기라는 제목의 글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젊은이들에게 종교에 젖어 들어보라고 일러주면 젊으나 젊은 나이에 신에 의지하다니 그 얼마나 어리석은 못난이인가라는 대답을 하는 이가 있다. 젊으나 젊은 나이에 안 보이는 신의 존재도 알려들지 않는다니 어찌 한심스럽다고 아니할 수 있겠는가라고 내가 받아낸다. 젊은 나이 그 좋은 시절에 어째서 그리도 용기가 없단 말인가? 어째서 그리도 어리석고 아니하단 말인가? 젊은이가 진정 총명하다면 그 마음의 눈으로 신을 보아내고 신을 체험하려 드는 일이 참 용기가 아닐까? 젊은 시절에 신의 존재를 찾아 체험하려는 것이야말로 진정 총명과 용기를 보여주는 행동이 아닐까? 젊고 젊은 시절에 이런 도전을 감행해보지 못하고서 무슨 다른 가치 있는 일을 하여 보겠다는 것인가? 종교야말로 청년들이 전력 투구해볼 만한 영역이 아닌가? 믿음이란 불가사의 체험을 보는 것, 자신의 가슴으로 신을 느껴보고 자신의 마음으로 신의 목소리를 감지할 수 있다면 이 얼마나 기막힌 기적이며 성취란 말인가. 집요한 노력으로 숱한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비웃고 무모하다고 내던져 버리는 것을 어째서 노인 세대에 가서야 시도하겠는가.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그럼 젊은 날에 너희들이 할 일이 무엇인가? 그것이 여행이냐, 연애냐, 아니면 공부냐? 연애도 마음이 뭘 알아야 연애하지 않느냐? 공부도 진리를 알아야 되지 않느냐? 그 마음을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그 마음을 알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고, 그 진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왜 하나님을 알려 하지 않느냐라는 글을 써놨어요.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너는 하나님을 알아라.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난 뒤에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1000번제를 드리잖아요. 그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다윗의 유언대로 이 솔로몬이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죠. 솔로몬을 만나주십니다. 만나주셔서 1000번째 기도의 끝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 내게 내가 무엇을 해줄 것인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물어봤습니다. 그때 솔로몬은 은과 금과 부귀 영화를 구한 것이 아니고 지혜를 구했어요. 자, 오늘 솔로몬이 이런 아버지의 유언을 통하여서 위대한 왕이 되었어요. 그럼 다윗은 어떻게 해서 이런 유언을 할 수 있었을까? 다윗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알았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해봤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봤고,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치부를 다 드러내봤어요. 물론 드러내고 싶어서 드러낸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을 뿐이죠. 그 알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다 치유하시고 회복해 하시고 만지시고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마음, 그 하나님이 기쁘신 뜻으로 자신을 보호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나라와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깊이 체험했던 다윗이기 때문에 그것을 자식에게 가장 주고 싶었던 다윗이 얼마나 많은 말들을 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가장 먼저 했던 말이 하나님을 알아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길지어다. 아멘.
신명기 6장 4절에 가보십니다. 신명기 6장 4절 제가 찾을 테니까 여러분은 마가복음 12장 29절을 찾아가세요. 자, 신명기 6장 4절 5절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 찾아서 보시느냐? 마가복음 12장 29절 30절. 마가복음 12장 29절 30절 찾으셨나요? 자, 저는 신명기 6장 4절 5절을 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마가복음 12장 읽어보세요. 12장 29절 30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자, 보세요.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까지 나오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말씀을 마가복음 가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만나서 대화하면서 대답하신 말씀. 바리새인들이 뭐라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뭡니까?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되겠습니까? 다른 어떤 계명을 지켜야 되겠습니까? 그래야 내가 천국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크고 첫 번째 되는 계명이 이것이니 너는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아멘.
자, 이것이 신명기의 구약의 신명기나 신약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나 동일해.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한 말도 동일해. 너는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이것을 다시 풀어서 하면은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말씀과 동일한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족장시대를 가면요, 족장시대를, 창세기를 족장시대라고 합니다. 그 창세기의 족장, 마지막 족장이 누구냐면은 요셉. 요셉이 죽으면서 유언한 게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주 너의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해라.
내 해골을 메고 가나안으로 올라가거라. 그 말씀이 뭐냐면, 그 유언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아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해라. 믿으라. 이러고 할렐루야.
아멘.
신뢰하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반쪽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실 때에 많은 무리들이 믿었다고 그랬어요. 믿었는데 관원들은 어떻게 믿었느냐 하면은 숨어서 몰래 믿었어요. 왜 몰래 믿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세상의 영화를 하나님의 보다 더 사랑했더라 그랬어요. 세상의 권력이 빼앗기는 것이 두려워서, 명예가 빼앗겨지는 게 두려워서, 물질의 손해를 보는 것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당당하고 떳떳하게 믿지 못하고 몰래 비겁하게 믿었던 거예요. 오늘 다윗은 솔로몬에게 그런 믿음 갖지 말아라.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고, 그리고 그 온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한 너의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아멘.
아멘.
요셉이 그렇게 유언을 냈던 족장시대를 지나면 가나안 시대가 열립니다. 가나안 시대의 마지막 유언을 누가 하느냐면 여호수아가 해요. 여호수아서 24장에 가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말을 합니다. 자, 나는 하나님을 섬겨왔다. 그리고 나와 내 자손들은 대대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길 것이다.
아멘.
너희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너희들은 너희들의 신이 과거에 그 우상이 좋았다면 그리로 돌아가도 괜찮겠다. 그런데 나는 나와 나의 자손들에게 영원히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우리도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섬기는데 오늘 다윗처럼, 오늘 솔로몬에게 당부했던 그 말처럼, 오늘 예수님이 응답하셨던 그 말씀처럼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왕조 시대에 들어오면서 다윗이 오늘 대표적인 기도, 대표적인 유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사랑할 것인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만큼 사랑할 것인가? 오늘 신앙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근본적으로 다른 것을 안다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책에 잠깐 읽어드린 것처럼 젊은 날에 오늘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다른 무엇을 알 수 있겠고 다른 어떤 것을 경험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다 허울 뿐이다. 껍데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럽니까? 왜 그럽니까? 자, 누구를 사랑한다? 하나님 없는 사랑? 그 사랑이 껍질의 사랑에 지나지 않는다. 왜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만들었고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아니하고는 그 사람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 수 없는 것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과학을 탐구한다. 그 과학 안에, 그 과학 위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있다 이런. 자, 하나님의 창조를 모르고 그 근본을 부정하고 어떻게 과학의 진리를 제대로 파헤쳐 갈 수 있겠느냐라는. 말라기서에 가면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말라기서 4장에 가면 하나님은 너희들을 나를 버렸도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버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 뭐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에게 예배드리는 제사 드리는 것도 귀찮게 여겼도다. 한번 찾아가 볼까요? 우리는 예배를 귀찮게 여깁니까? 아닙니까? 말라기서 구약 맨 마지막에 말라기서 4장. 자, 4장 자, 13절부터 갑니다. 13절부터 시작. 여호와가 이르노라. 4장 말라기 3장 14장 3장 14절 13절 시작. 여호와가 이르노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느니라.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했다 한다 하니라.
자, 하나님이 너희가 나를 대적하지 않았느냐? 나를 버리지 않았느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랬습니까? 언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까? 언제 하나님을 버렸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예배 드리는 것이, 제사 드리는, 이전 성경에 보면 제사 드리는 것이 얼마나 고패스러운 거, 귀찮은 거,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찮으냐, 예배 시간 다가온 게 얼마나 귀찮으냐. 너희가 나를 섬기는 것을 헛되게 받지 않았냐, 헛되게 여겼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우리를 슬프고 괴롭게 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세상으로 가자. 세상으로 가자. 세상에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 더 잘되고 더 복되고 더 번성하지 않더냐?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 무슨 복을 주었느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하나님 그것을 다 들으셨다. 오늘 이것은 온전한 마음이 아닙니다. 오늘 이것은 떳떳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너희들이 나를 귀찮게 여기느냐, 너희들이 나를 온전하게 섬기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고 숨어서 비겁하게, 그리고 세상과 견주어서 어느 편이 더 나을까 저울질 해가면서 그러면서 신앙생활 하지 않느냐. 너희들의 손아귀에 있는 것들이 전부인 줄 알고 그리고 거기에 몰입하고 하나님을 버리지 않느냐. 오늘 하나님 그렇게, 오늘 이 모든 것을 다윗이 어떻게 해요? 자기 일생을 통하여서 그것을 경험했더라는 거예요. 다윗은 넘어져 보기도 했고 일어서 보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다윗은 쫓기는 자의 신세가 되었기도 했지만 왕위에서 전 백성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는 위치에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다윗은 가정이 산산이 파탄이 날 정도로 깨어지는 아픔도 겪었던 사람. 그 모든 희노애락을 다 경험해 본 다윗이 하는 결론적인 소리가 뭐냐? 하나님을 알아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모르면 깨어지고 부셔지고 무너지는 것이다. 다윗이 범죄하고 깨어지고 부셔지고 무너질 때 왜 그랬느냐? 하나님 마음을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몰랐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떠나게 되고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자리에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알고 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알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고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특별한 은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해. 보이지 않는 신을 향하여서 내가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보지 않는 그 천국에 대해서 확신을 가진다는 것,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나 하지도 못할 뿐더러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것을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것인데, 오늘 다윗은 그 모든 것을 경험하고 결론적으로 아들에게, 솔로몬에게 왕자리 물려줄 테니까 잘 지켜라 이런 말 하지 않습니다. 잘 지킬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기면 그 자리는 든든하게 세워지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건강 잘 지키는 비결이 뭡니까? 재산 잘 지키는 비결이 뭡니까? 자녀들이 잘 되는 비결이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고 그 하나님 마음을 아는 데서 출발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알아. 그 하나님을 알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고 그 뜻이 보여지면 그대로 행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뜻이 뭐냐? 너희를 온전하게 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온전함을 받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너는 온전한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온전한 걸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립니다. 온전한 예물을 드립니다. 온전한 시간을 드립니다. 온전한 마음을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쪽을 주시겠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 반쪽 주시겠습니까? 아니요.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러 오실 때 인상 쓰고 나오시겠습니까?
주여.
아니죠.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너희에게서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무슨 받을 영광이 없으셔서 우리에게서 영광 받으시기를 그렇게 학수고대하시겠습니까?
주여.
그것이 아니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의 신앙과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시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의 축복입니다. 오늘 믿음의 축복은 반쪽의 축복이 아닙니다. 온전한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다 하고라고. 다 하고 부족하게 연약하게 조금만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아요. 다 하고 다 해라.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다함이 없는 복을 허락하시겠다는 그것이 믿음의 복. 믿음의 복은 완전한 복입니다. 완전한 복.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주시는 사랑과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그분이 주시는 축복도 완전하고 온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족장시대를 살았던 요셉의 유언과 가나안 시대를 살았던 여호수아의 유언과 왕조 시대를 살았던 다윗의 유언이 일맥상통합니다. 똑같습니다. 신명기 6장의 말씀이나 누가복음 12장에 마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대답이나 똑같은 말씀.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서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온전하고 기쁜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아멘.
그 온전하고 기쁜 신앙의 자리에 나오면 오늘 다윗이 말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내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버리리라.
아멘. 주여.
하나님은 나를 신하는 자에게 나도 아버지 앞에서 너희를 신하리라 말씀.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를 내가 만나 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거짓이 없다면 오늘 그 약속 안에서 믿음의 온전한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